당신은 지금 무엇을 붙잡고 있습니까? 어둠 속에서 한 남자가 거문고 줄을 끊습니다. 손가락에서 피가 흐르지만 그는 웃고 있습니다. 왜 사람들은 자유를 원하면서도 스스로를 가두는 걸까요? 삼 세기 중국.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이름은 혜강. 그는 천재였고 음악가였으며 철학자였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그를 기억하는 이유는 그의 재능 때문이 아닙니다. 그가 선택한 삶의 방식 때문입니다. 그는 권력을 거부했습니다. 명예를 던졌습니다. 사람들이 미쳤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유로웠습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당신이 지금 붙잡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남들의 시선입니까? 체면입니까? 과거의 후회입니까? 아니면 미래에 대한 불안입니까? 혜강은 말했습니다. 속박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 시작된다고. 우리가 스스로를 가두고 있다고. 그는 대장장이였습니다. 놀랍습니까? 천재 음악가가, 철학자가 왜 대장간에서 쇠를 두드리고 있었을까요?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당신은 왜 관직에 나가지 않습니까? 당신 같은 사람이 왜 이런 천한 일을 합니까? 혜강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망치를 들었고 쇠를 두드렸습니다. 불꽃이 튀었습니다. 땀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유로웠습니다. 왜일까요? 그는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권력은 족쇄라는 것을, 명예는 감옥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좋다고 말하는 것들이 사실은 가장 무거운 짐이라는 것을 당신도 알고 있지 않습니까? 당신이 평생 쌓아온 것들이 사실은 당신을 짓누르고 있다는 것을, 당신이 지켜야 한다고 생각한 것들이 사실은 당신을 가두고 있다는 것을. 혜강에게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산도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역시 세상과 타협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어느 날 산도가 혜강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이제 관직에 나가기로 했다고. 세상과 타협하기로 했다고. 혜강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산도가 물었습니다.
화가 났습니까? 혜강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다만 당신이 앞으로 겪을 일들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산도는 떠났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 그는 죽었습니다. 권력 다툼 속에서 희생된 것입니다. 혜강은 그의 죽음을 듣고 거문고를 탔습니다. 그 곡의 이름은 광릉산이었습니다. 슬픔의 노래였습니다. 자유를 잃은 자를 위한 진혼곡이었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당신은 산도처럼 세상과 타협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혜강처럼 자유를 선택하고 있습니까? 여기서 잠깐 멈춰야 합니다. 자유라는 단어를 들을 때 사람들은 착각합니다. 자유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라고. 책임을 버리는 것이라고. 도망치는 것이라고. 아닙니다. 혜강이 말한 자유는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대장간에서 일했습니다. 그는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그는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책을 썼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달랐을까요? 그는 남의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당신이 지금 무거운 이유는 당신이 너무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짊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의 기대, 배우자의 기대, 자녀의 기대, 직장의 기대, 사회의 기대. 당신은 언제 당신 자신의 기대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혜강은 그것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남들이 원하는 삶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삶을 살겠다고. 그래서 그는 자유로웠습니다. 하지만 대가가 있었습니다. 권력자들은 그를 미워했습니다. 그가 자신들의 세계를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자유로웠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들은 혜강을 죽이기로 결심했습니다. 죄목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그러나 권력에는 죄목이 필요 없습니다. 권력은 자신을 위협하는 존재를 제거할 뿐입니다. 혜강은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날 광장에는 삼천 명이 모였습니다. 그들은 혜강을 보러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자유를 보러 온 것이었습니다. 혜강은 거문고를 청했습니다.
사람들은 놀랐습니다. 죽음을 앞둔 사람이 음악을 연주하겠다고 합니까? 혜강은 말했습니다. 나는 평생 이 곡을 연주하고 싶었습니다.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는 광릉산을 연주했습니다. 음악이 흐르는 동안 광장은 고요했습니다. 사람들은 울었습니다. 그들은 혜강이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가 자유롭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곡이 끝나고 혜강은 말했습니다. 이제 이 곡은 사라질 것입니다. 나는 아무에게도 가르쳐주지 않았으니까요. 그리고 그는 죽었습니다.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혜강은 왜 그 곡을 아무에게도 가르쳐주지 않았을까요? 그는 왜 그것을 혼자만 가지고 갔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그는 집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만든 것을 남기고 싶어 합니다. 기억되고 싶어 합니다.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혜강은 그것조차 내려놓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음악은 순간입니다. 그 순간이 지나면 사라지는 것입니다. 왜 붙잡으려 합니까? 이것이 진짜 자유입니다. 당신은 무엇을 붙잡고 있습니까? 당신의 업적입니까? 당신의 성공입니까? 당신의 명예입니까? 당신의 재산입니까? 혜강은 그 모든 것을 놓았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생명도 놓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죽는 순간까지 자유로웠습니다. 지금 당신의 나이를 생각해 보십시오. 사십오 세입니까? 오십오 세입니까? 육십오 세입니까? 아니면 그 이상입니까? 당신은 평생 무엇을 위해 살아왔습니까? 가족을 위해서입니까? 직장을 위해서입니까? 체면을 위해서입니까? 그것들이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었습니까? 아니면 그것들이 당신을 짓눌렀습니까? 혜강은 당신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언제 당신 자신을 위해 살 것입니까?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자유를 선택하는 것은 모든 것을 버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혜강은 가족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친구들을 사랑했습니다. 그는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대장간에서 일했습니다. 그는 다만 하나를 버렸을 뿐입니다. 남들의 기대를 버렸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가족을 버릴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일을 그만둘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도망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다만 하나를 버리면 됩니다. 남들이 당신에게 씌운 기대를 버리면 됩니다. 구체적으로 말하겠습니다. 당신이 자녀에게 잔소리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정말 자녀를 위해서입니까? 아니면 남들이 당신을 나쁜 부모라고 생각할까 봐 두려운 것입니까? 당신이 아직도 체면을 차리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정말 그것이 중요해서입니까? 아니면 남들이 당신을 무시할까 봐 두려운 것입니까? 당신이 과거를 붙잡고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정말 그 기억이 소중해서입니까? 아니면 그것을 놓으면 당신이 누구인지 모르게 될까 봐 두려운 것입니까? 혜강은 말합니다. 두려움이 당신을 가두고 있습니다. 기대가 당신을 짓누르고 있습니다. 놓으십시오. 놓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놓는 것을 포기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놓는다는 것은 집착을 버리는 것입니다. 당신은 가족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족이 당신의 기대대로 살아야 한다고 집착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일이 당신의 정체성 전부라고 집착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과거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거가 당신의 현재를 규정한다고 집착하지 마십시오. 혜강은 대장간에서 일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대장장이가 아니었습니다. 혜강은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음악가가 아니었습니다. 혜강은 혜강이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혜강은 왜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았을까요? 그는 미친 사람이었을까요? 아니면 죽음을 원했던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는 단지 집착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는 삶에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죽음을 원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단지 삶과 죽음이라는 두 개의 현상에 집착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유로웠습니다. 당신은 무엇에 집착하고 있습니까? 건강입니까? 젊음입니까?
시간입니까? 미래입니까? 집착은 고통입니다. 혜강이 거문고 줄을 끄는 이유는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음악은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그 아름다움에 집착하면 고통이 됩니다. 그래서 그는 끊었습니다. 당신도 끊을 수 있습니까? 혜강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가 죽은 후 수백 년이 지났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잊지 않았습니다. 그의 음악은 사라졌지만 그의 정신은 남았습니다. 왜일까요? 사람들은 자유를 잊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은 지금 무겁습니다. 피곤합니다. 지쳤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당신 안에는 아직도 자유를 갈망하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혜강은 그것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오늘 당신에게 하나만 기억하라고 한다면 이것입니다. 무게를 놓으십시오. 당신이 짊어진 것들 중에서 정말 당신의 것은 얼마나 됩니까? 대부분은 남들이 당신에게 씌운 것들입니다. 놓으십시오. 그 순간 당신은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혜강처럼. 그는 대장간에서 망치를 내려놓았습니다. 불은 여전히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는 밖으로 나갔습니다. 하늘은 넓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유로웠습니다. 당신도 그럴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무게를 놓으십시오. 자유는 거기에 있습니다.